여섯 시간 만에 사회공기. 내 새끼들 고맙다. 이년들아 나 감동. 평친들과 한 잔. 크, 취한다. 기사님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어디로 갈까요?
한강 다리 쪽으로 가주세요.
알겠습니다. 얼굴이 많이 상해 보이시는군요.
저 사실 나쁜 마음 먹으려고 해요.
왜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죠?
저는 왕따예요. 학교 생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아요.
더 말해주시겠습니까?
저희 반에는 김일진이라는 애가 있어요.
뭘 봐, 찐따년아. 뒤질래? 아, 넌 왜 그렇게 재수없게 생겼냐? 어? 말해봐. 진짜 어떻게 저따구로 생겼지? 개 궁금하네. 아, 네 잘못은 아니겠다. 부모 잘못이지. 어우, 씨. 야, 토 쏠리니까 쳐다보지 말고 다시 앞에 봐.
주변에 남학생들도 있는데 절 더 비참하게 만들었어요. 그 애는 그리고
어? 찐따년아, 어디 가냐? 잠깐 나랑 같이 어디 좀 가자.
야, 앞에 봐. 눈알 굴리지 말고.
얘들아, 인사해. 같은 반 내 친구야.
아씨, 네 친구라고? 근데 왁구가 왜 그래? 교통사고라도 당했냐? <laughs>
<laughs> 야, 말이 심하잖아. 친구야, 우리가 놀고 싶은데 돈이 없거든. 그래서 말인데 돈 좀 있으면 줄래? 빌려줄 수 있지? 아, 씨발. 남자애들 앞에서 나 쪽 주는 거야? 처맞고 싶지?
아씨, 뭐야? 싸우는 거야? 와, 여자애들 싸움 처음 보는데. 너 요즘 복싱한다며. 함 스파링해.
복싱 알려주고 교육비로 돈 받으면 되겠네.
어, 그럴까? 어떻게 알았어? 야, 너 처맞을 준비해.
그렇게 저는 세 시간 동안 맞았어요. 누가 저를 때리는지도 기억도 못한 채로요.
야, 일진아, 너 라이트훅 제대로 못 배웠구나. 나 하는 거 보고 배워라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!
제가 잘못한 게 뭐예요? 제가 그 학교를 안 다녔어도 얼굴만 좀 더 이뻤어도 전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 하루 안 맞는 게 제 유일한 기도예요.
잘못은 없습니다. 분명 잘못은 상대방에게 있는데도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자기를 탓하시네요. 이대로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이 있지 않으신가요?
사실 진짜 할 수만 있다면 김일진을 죽여버리고 싶어요. 하루에도 수백 번씩 생각해요. 왜 그렇게 나를 괴롭히는지 모르겠고 밉고 무섭고 그런데도 그럴 용기가 안 나는 제가 너무 바보 같아요.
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려는 거군요. 알겠습니다. 그곳으로 데려다 드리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기사님.
저 자수하러 왔는데요. 제가 사람을 죽게 만들어서요.
어, 일단 저기 앉아 계세요.
예.